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입추와 함께 계절은 가을을 향해 천천히 흘러갑니다. 이달은 바로 갑신월, 나무의 기운 갑과 금의 기운 신이 어우러지는 시기죠. 그렇다면 하늘에서 내려온 기운을 품은 용띠에게는 어떤 흐름이 펼쳐질까요? 이번 달은 바로 신자진 삼합의 기운이 완성되는 달. 용띠에게 아주 강력한 귀인운, 재물운, 인연운이 열릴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일. 용띠의 전반적인 기운 삼합의 중심에 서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용띠는 삼합의 중심점에 놓이게 됩니다. 신자진은 수의 기운을 형성하는 삼합이죠. 즉, 이 시기 용띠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좋은 기회가 들어오는 강한 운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노력해온 일이 결과로 나타나고 멈춰있던 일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움직이세요. 시도하세요. 표현하세요. 정체되어 있던 마음과 상황을 풀어낼 수 있는 최고의 시기입니다. 이 재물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용띠의 재물운은 매우 활발한 흐름을 보입니다. 신금이 들어오면서 금전적 수익, 재계약, 외부 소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삼합의 기운은 귀인의 도움이나 뜻밖의 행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투자, 창업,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찾는 분이라면 이번 달은 정보 탐색과 실행을 병행하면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 갑목의 기운이 지출과 연관되니 기본 생활비 외 소비는 계획적으로 조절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삼. 사업운 및 직장운. 직장인 용띠는 능력 인정과 성과에 대한 보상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제안, 부서 이동, 승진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중순 이후 실적과 성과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흐름이므로 지금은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사업하는 용띠에겐 고객 증가, 신규 제안, 판로 개척, 마케팅 성과 등이 한꺼번에 몰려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단, 너무 욕심내지 말고 하나씩 마무리하면서 키워가는 방식이 좋습니다. 사. 건강운. 삼합이 이루어지는 이 시기에는 에너지가 강해지고 몸도 활발해질 수 있지만 그만큼 과로와 체력 소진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신경과민, 소화불량, 수면의 질 저하가 올 수 있으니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버리기보단 컨디션 조절을 통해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이 시기에 시작하는 가벼운 운동, 식이조절, 명상 습관은 앞으로의 건강을 위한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오. 대인운 인간관계. 삼합은 인연의 문이 열리는 구조입니다. 즉, 새로운 사람, 중요한 인물, 좋은 조력자가 들어올 수 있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연애운도 좋고 오래된 인연과의 관계 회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 내 귀인, 상사, 고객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기회로 이어지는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진심과 예의, 균형 잡힌 표현이 중요합니다. 좋은 운은 좋은 인품을 알아보는 법이니까요. 육. 나이대별 용띠운세. 천구백오십이 년생. 오랜 인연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는 시기. 과거를 돌아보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면 정신적 안정이 따릅니다. 건강은 소화기계통 주의. 천구백육십사 년생. 금전 흐름이 다시 살아나고 지인의 소개나 귀인의 도움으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단, 투자엔 신중을 기하세요. 천구백칠십육 년생. 새로운 일에 도전하기에 좋은 시기. 직장 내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인맥운이 매우 강하게 들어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연애운, 인간관계, 외부 활동운이 강합니다. 새로운 제안이 있다면 긍정적으로 검토해보세요. 다만 감정 기복은 잘 다스리셔야 합니다. 이천 년생 이십육 세. 자기 표현과 인간관계에서 주목받는 시기입니다. 취업, 창업, 이직, 공모전, 진로 등에서 의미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칠. 용띠에게 드리는 한 줄 조언. 삼합이 열리는 달, 지금이 바로 당신의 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갑신월은 용띠에게 문이 열리고 기회가 쏟아지는 시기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이야말로 움직일수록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